안녕하십니까? 저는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소방설비 기사를 강의하고 있는 김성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18년도에 시행한 사회 소방설비기사 필기 관연도 유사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과목 소방원론서부터 보겠습니다. 1번 갑종 방화문과 을종 방화문의 비차열 성능은 각각 최소 몇 분 이상이어야 되는가? 자, 건축물의 피난 방화구조 등의 기준에 관한 규칙 제26조를 보면은 방화문의 구조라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갑종 방화문은 비차열 1시간 이상, 그죠? 그 다음에 차열 30분 이상을 둬야 된다, 이렇게 확보를 해야 된다라고 돼 있어요. 또 을종 방화문은 비차열 30분 이상의 성능을 확보할 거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갑종은 비차열 60분, 을종은 30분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염소산 염류, 과염소산 염류, 알칼리 금속의 과산화물, 질산 염류, 과망간산 염류의 특징과 화재 시 소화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했어요. 자, 이게 제1류 위험물 산화성 고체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여기서 그 제1류 위험물 산화성 고체는 우리가 어떻게 배웠습니까? 액체 또는 기체 이외의 것으로 일정한 기준 이상의 산화성을 갖거나 충격에 의한 민감성을 가진 물질을 산화성 고체라고 한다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대량의 물에 의한 냉각소화를 한다라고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네 번째 게 틀렸는데 그 자체가 가연성이며 폭발성을 지니고 있어 화형주 취급 시와 같이 주의를 요한다. 이게 틀렸죠. 자, 3번입니다. 비열이 가장 큰 물질. 비열이 가장 큰 게 뭡니까? 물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람의 몸에 뭐가 순환이 됩니까? 피가 순환이 되잖아요. 비열이 큰 액체가 지금 돌고 있는 겁니다. 그죠? 물이 가장 큽니다. 4번 건축물의 피난 방화 구조 등의 기준에 관한 규칙에 따른 철망 모르타르로서 그 바름 두께가 최소 몇 센티미터 이상인 것을 방화 구조로 규정하고 있느냐? 2cm죠. 그죠? 자, 건축물의 방화 구조 해갖고 우리가 배우지 않았습니까? 철망 모르타르로서 그 바름 두께가 2cm 이상인 것. 또 석고판 위에 시멘트 모르타르 또는 회반죽을 바른 것으로서 그 두께의 합계가 2.5cm 이상인 것. 또 시멘트 모르타르 위에 타일을 붙인 것으로서 그 두께의 합계가 2.5cm 이상인 것. 신벽에 흙으로 맞배치기 한 것. 이게 바로 건축물의 방화구조 아닙니까?
자, 5번 문제입니다. 제3종 분말 소화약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했어요. 자, 제3종 분말 소화약제는 그 A, B, C급 화재에 모두 적응한다. 자, 우리가 3종의 제3종 분말 소화약제가 우리가 그 상당히 시험에 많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주차장에 그 이 소화에 적용이 되는 A급과 B급과 C급을 다 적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A, B, C급 모두, 화재 모두에 적응한다. 두 번째, 주성분은 탄산수소 칼륨과 요소이다. 이거 틀렸죠, 그죠? 이거는 제4종 분말약제에 대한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열분해 시 발생되는 불연성 가스에는 의한 질식 효과가 있다. 맞죠? 분말 분무에 의한 열 방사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다. 맞습니다. 제3종 분말 소화약제는 인산암모늄이에요. 그죠? 제4종 분말 약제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중탄산 칼륨과 요소의 그 약제가 됩니다. 6번 문제입니다. 어떤 유기화합물을 원소 분석한 결과 중량 백분율이 탄소는 39.9, 수소는 6.7%, 그 다음에 산소는 53.4%인 경우 이 화합물의 분자식은 했어요. 자, 요거는 우리가 자, 탄소가 39.9%랍니다. 그 다음에 수소가 6.7%, 그 다음에 산소가 53.4% 이렇게 되죠. 여기서 탄소 이거의 원자량은 이거는 10이고, 그 다음에 요게 16, 그 다음에 요게 산소가 16, 산소가 16이죠, 그죠? 산소가 16, 요게 1이죠, 그죠? 이렇게 되는데 요게 39.9, 6.7%, 53.4%가 있으려면은 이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는 얘기예요. 그래서 답은 C2H4O2예요. C2H2O2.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H4O2인데 요거를 이 12에 대한 거 1과 16을 갖다가 비율을 갖다 계산하면은 C2H4O2가 나옵니다.